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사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이십오 장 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수일 후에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가 베스도에게 문안하러 가이사랴에 와서 여러 날을 있더니 베스도가 바울의 일로 왕에게 고하여 이르되 벨릭스가 한 사람을 구류하여 두었는데 내가 예루살렘에 있을 때 유대인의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그를 고소하여 정죄하기를 청하기에 내가 대답하되 무릇 피고가 원고들 앞에서 고소 사건에 대하여 변명할 기회가 있기 전에 내주는 것은 로마 사람의 법이 아니라 하였노라. 그러므로 그들이 나와 함께 여기 오매 내가 지체하지 아니하고 이튿날 재판자리에 앉아 명하여 그 사람을 데려왔으나 원고들이 서서 내가 짐작하던 것 같은 악행의 혐의는 하나도 제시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들의 종교와 또는 예수라 하는 이가 죽은 것을 살아있다고 바울이 주장하는 그 일에 관한 문제로 고발하는 것뿐이라. 내가 이 일에 대하여 어떻게 심리할는지 몰라서 바울에게 묻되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일에 신문을 받으려느냐 한즉 바울은 황제의 판결을 받도록 자기를 지켜주기를 호소하므로 내가 그를 가이사에게 보내기까지 지켜두라 명하였노라 하니 아그립바가 베스도에게 이르되 나도 이 사람의 말을 듣고자 하노라. 베스도가 이르되 내일 들으시리이다 하더라. 이튿날 아그립바와 버니게가 크게 위엄을 갖추고 와서 천부장들과 시중의 높은 사람들과 함께 접견 장소에 들어오고 베스도의 명으로 바울을 데려오니 베스도가 말하되 아그립바 왕과 여기 같이 있는 여러분이여, 당신들이 보는 이 사람은 유대의 모든 무리가 크게 외치되 살려두지 못할 사람이라고 하여 예루살렘에서와 여기서도 내게 청원하였으나 내가 살피건대 죽일 죄를 범한 일이 없더이다. 그러나 그가 황제에게 상소한 고로 보내기로 결정하였나이다. 그에 대하여 황제께 확실한 사실을 아뢰 것이 없으므로 신문한 후 상소할 자료가 있을까 하여 당신들 앞, 특히 아그립바 왕 당신 앞에 그를 세웠나이다. 그 죄목도 밝히지 아니하고 죄수를 보내는 것이 무리한 일인 줄 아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벨릭스 다음으로 베스도가 총독이 되었고요. 그가 예루살렘을 방문했을 때 유대인들이 바울을 고소하고 예루살렘으로 이송해서 재판을 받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그게 온전히 재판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이 년 전에 그들이 꾸몄던 음모대로 바울을 이송할 때 죽이겠다고 하는 그런 계략을 여전히 가지고 있는 거죠. 베스도는 아그립바 왕에게 바울에 관한 일을 말합니다. 아, 벨릭스가 구류했던 한 사람, 그를 그냥 내주는 것은 로마 사람의 법이 아니라, 그러니까 내가 여기 뭐 이러저러해서 내가 이렇게 저렇게 다 살펴보니까 내가 짐작했던 것 같은 악행의 혐의는 하나도 없고 오직 자기들의 종교, 어, 예수라는 이가 죽은 것을 살아있다고 바울이 주장한다 하는 그 일에 그것에 관한 그 문제로만 고발하는 것이니까 이걸 내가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몰라서 바울에게 물어봤다. 너 예루살렘에 가서 재판을 받고 싶으냐? 이렇게 물었더니 바울이 가이사에게 상소를 했기 때문에 내가 그를 가이사에게 보내기까지 지켜두라고 그렇게 명령했다. 이렇게 말하죠. 어, 여기 말하는 이 가이사는 우리가 잘 아는 네로입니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 아그립바 왕도 나도 그 사람의 말을 듣고 싶다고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 다음날 어, 바울이 바울이 이 아그립바 왕과 또 이 총독 앞에 나옵니다. 바울은요, 로마로 가야 했잖아요. 바울은 자기 목숨을 부지하기 위한 방편으로 예루살렘으로 안 가겠다고 한 것이 아니죠. 물론 바울이 자기가 예루살렘으로 이송되는 그 중간에 유대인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그 음모가 여전하다는 것을 알았기 때, 알았기도 했지만 그는 로마의 복음을 전해야 하는 그런 사명이 있기 때문에 그는 로마로 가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잘 살펴보면요, 바울이 로마로 가려고 뭐 배편을 알아보거나 뭐 숙소가 어떻게 되거나 그런 걸 예약하고 뭐 그런 거 아니잖아요. 바울이 로마로 가는 그 길은 유대인들의 고소로 인한 재판이기 때문에 바울이 로마로 가는 그 길이 시작되기도 하죠. 그 길이 열려지지 않습니까? 유대인들은 바울을 죽일 계획으로 그렇게 진행했지만 하나님의, 하나님은 그들의 계획마저도 사용하셔서 바울을 로마로 보내시죠. 오늘 본문에서 본 것처럼요, 바울은 헤롯 아그립바 이 세 앞에 섭니다. 아그립바와 버니게가 크게 위엄을 갖추고 왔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그게 얼마나 휘황찬란하게 하고 등장하고 있는지 자신들을 과시하고자 하는 그런 모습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런데 보면 여기 나오는 위엄이라고 하는 그 말이 상상 속에 어떤 것을 표현하는 그런 단어, 환타지라는 말이 있잖아요. 이 단어가 여기에서 나왔습니다. 같은 말이거든요. 그런데 사실 아그립바와 버니게는요, 누이 동생 사이인데 당시 사람들은요, 다 이들이 근친상간 관계라고 그렇게 여기고 있었습니다. 이런 그들이 휘황찬란하게 등장하는 모습을 그게 크게 위엄을 갖추고 나타났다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으니까 환타지라고 하는 것이 생각해보면 얼마나 덧없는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베스도는요, 아그립바와 버니게 앞에서 바울을 세우고요, 이 사람을 살려서는 안 되는 사람이라고, 유대인들이 죽여야만 하는 사람들이라고 자꾸 그렇게 나한테 예루살렘에서도 그렇고 여기에서도 그렇고 자꾸 나한테 청원하는데 내가 알아보니까 죽일 만한 그런 사람이 아니다. 그런데 그가 황제에게 상소했으니까 황제에게 보낼 것인데 황제에게 확실히 죽일 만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 어떤 범죄 행위가 있다고 하는 것을 보고를 해야 할 텐데 그럴 내용이 없다. 그러니까 당신들이 신문에서 알아보라, 이렇게 세운 거죠. 죄목도 없이 황제에게 죄수를 보낼 수 없지 않느냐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인 겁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죄가 없다는 것을 알았다면요, 죄가 없음을 선언하고 풀어주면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도 베스도는요, 자기가 볼 때는 죽일 죄인이 아니지만 유대인들이 자꾸 들고 일어선다는 것이 뭔가 부담이 되었던 건지, 아니면 유대인들이 원하는 대로 바울을 넘겨주면 자신이 총독으로 있는 동안에 유대인들이 자기에게 굉장히 호감을 갖고 내 말을 잘 들어줄 것 같은데 그렇게 하자고 하니 로마 시민인 바울을 함부로 할 수도 없고, 더욱이 그가 가이사에게 상소했는데 법대로 그를 황제에게 재판을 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하는 상황이라 이런저런 계산들을 자꾸 해보았던 것, 그런 것이 아니었을까요?
베스도의 관심은요, 바울의 무죄함이나 유대인들의 증오, 분노 뭐 이런 것이 아니라 오로지 그의 관심은 자기 자신에게 있습니다. 지금껏 베스도가 사람들 앞에서 한 말은요, 로마로 보낼 보고서에 다 기록되어야 될 거잖아요. 공적으로 다 이야기했으니까 다 기록될 건데 베스도의 하는 이야기를 보면 곳곳에 내가, 내가 이렇게 하면서 자기가 이렇게 잘했고 이렇게 절차들을 잘 지켰고 이렇게 즉각적으로 했고 이렇게 모든 걸 잘 알아서 했다는 듯한 그런 뉘앙스의 표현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좀 느껴지는데 진리에 관심 없는 사람들은요, 자기 자신의 안위나 평판, 안전, 예, 그런 것에 관심이 있죠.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따라 사는 바울은 어떻습니까? 누군가는 바울이 이 년 동안 벨릭스의 총독 치하에서 구류 생활을 했는데 그걸 의미 없이 그냥 이 년을 헛되게 보냈다, 그렇게 말할 수도 있겠지만 그의 시간들을 한순간만 떼놓고 보는 것이 아니라 펼쳐놓고 본다면 그 시간들의 진짜 의미가 해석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왕 로마로 가서 복음을 전해야 한다고 하면요, 멋지고 폼나게 많은 사람들의 환영을 받으면서 가고 싶은 뭐 그런 마음, 그런 생각 들 법도 하지 않습니까? 뭐 나쁜 일 하는 것도 아닌데 아그립바와 버니게 이런 사람들도 이렇게 휘황찬란하게 하고 이렇게 나타나는데 바울이라고 그렇게 가면 안 된다고 할 수 없지 않겠습니까? 뭐 폼나게 가든 아니면 지금 바울처럼 미결수의 신분으로 가든 그건 바울에게는 큰 의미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약할 때 강함 되시는, 낮아질 때 높여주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나아가고 있는 거죠. 어떤 모습으로 가든지요, 자신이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그 열망을 품고 묵묵히 그 시간들을 지나가고 있는 바울이지 않습니까? 폼나게 자신들이 모든 것을 판단하고 판결하고 모든 것을 다 알고 모든 것을 다 자신이 원하는 대로 움직일 수 있다고 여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 그러나 그것이 환타지죠. 헛된 위험 아닙니까? 우리도요, 때때로 찾아오는 고난, 뭐 어려움 이런 것들 속에서 야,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냐, 내가 이런 대우를 받아야 하냐, 나 이런 대우를 받을 사람이 아니지 않아? 하는 그런 억울함, 분함 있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을 아시는 분이 있음을 우리는 신뢰하며 사는 거죠. 그것이 우리의 믿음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환타지가 아니시잖아요. 상상 속에 계시는 분이 아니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꿈은요, 사명은요, 환타지가 아닙니다. 바울이 로마에서 복음을 전해야겠다 하는 그것이 상상 속의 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일을 이루시는 분이 계시죠. 근데 바울이 막상 로마에 갔는데요. 어? 우와, 뭐 로마다. 야, 드디어 내가 여기 왔다. 내가 여기 얼마나 오고 싶었는데.
어? 근데 내가 여기 왜 왔지? 그러면서 뭐 여기저기 관광 다니고 맛집 찾아다니면서 그 감격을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는 교회 편지해 가면서 내가 로마에서 이렇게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다 라고 말한다면, 로마에 가야 하는 이유를 잊은 사람이 되어버린다면요, 로마에 가야겠노라 했던 것이 사명에서 판타지로 전락해버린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없는 그런 환타지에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삶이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꿈을, 사명을 판타지로 만들어 버리는 사람이 되지 말고 고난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주님 없이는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는 그것이 참된 우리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꿈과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까? 아니면 헛된 위험, 판타지를 가지고 있습니까? 하나님 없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 아니시면 정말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요 우리의 삶이 되어져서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셔서 하나님이 주신 꿈과 사명이 우리 인생 가운데에 우리와 함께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것을 함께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행하시는 크고 놀라운 일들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것을 믿고 믿음으로 나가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이 주신 어떤 꿈과 사명들, 그것이 아, 내가 한때 믿음이 좋았을 때 가졌던 그런 헛된 것이지 라고 그렇게 우리를, 그렇게 하나님이 주신 것을 바꾸어 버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그 꿈과 사명들을 바라보고 그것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믿음과 용기 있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의 상상 속에만 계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실제 삶에 계시는 분이심을 믿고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심이 우리의 힘되는, 또 그것이 우리를 일으키는 힘이 되도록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 모두 이 한 주간 되기를 기대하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지체들 가운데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쳐나고 그렇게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고 이끌어 주시기를 주님 소망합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